안녕하세요, UNIS CREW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드릴 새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스파나 테티스 트리플 히알루론산 수분 장벽 완성 샴푸는 효과적인 수분 보충과 보호를 제공하기 위해 고안된 제품입니다. 이 샴푸는 히알루론산이라는 유명한 보습 성분을 세 가지 형태로 함유하고 있어 두피와 머리카락에 깊은 수분을 공급하여 건조하고 탄력이 부족한 머리카락을 완벽하게 케어해줍니다. 스파나 테티스 트리플 히알루론산 수분 장벽 완성 샴푸는 머리카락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만들어주며 건강한 두피 환경을 조성합니다. 또한 머리카락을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탄력을 높여주어 볼륨감 있는 머리카락을 만들어줍니다. 이 샴푸는 강력한 보습 효과를 제공하면서도 가벼운 사용감을 가지고 있어 헤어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머리카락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또한 부드럽고 상쾌한 향이 있어 샤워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스파나 테티스 트리플 히알루론산 수분 장벽 완성 샴푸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머리카락에 깊은 수분을 공급하고 볼륨과 탄력을 높여주는 동시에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 건강 적립금 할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